토스트를 해놓고 좀 먹으면서 그 다음에 까르보나라를 좀 하겠습니다. 배가 고프니까. 치즈를 제가 조금 좋은 치즈를 많이 사왔어요. 이게 뭐냐면은 캘리포니아 윈슬로 슬라이스 치즈, 반경질성 치즈고요. 요런 느낌으로 만들어 먹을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우리의 또 다른 치즈, 고다 치즈 슬라이스입니다. 고다 치즈, 네덜란드산입니다. 네덜란드 풍차국에서 나온. 그리고 요거는 생 모짜렐라 치즈, 생 모짜렐라 무려 40% 세일할 때 샀습니다. 유통기한 안 지났나? 30분 됐는데. 하루 지났다고 제가 죽진 않겠죠, 이거 먹고? 이탈리아 건데 17년 11월 30일까지인데 먹고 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먹겠습니다. 그래서 물 좀 빼고 올게요. 물 좀 뺀다는 게 오줌 싼다는 게 아니라 여기 물이 들어있어요. 물 좀 빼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요게 생 모짜렐라 치즈예요. 저도 처음 해봐요, 여러분. 일단은 불을 잠깐 올릴게요, 살짝. 그냥 한번 먹어봐야겠다. 남자라면 두 장이죠, 치즈가. 우리 고다 치즈. 이건 딱 한 장 사이즈네. 한 장 사이즈지만 남자라면 두 장. 아니다. 맞지. 이게 양면으로 할 거기 때문에 한 장씩만 넣자. 치즈 과다로 죽을 수도 있어요. 치즈. 그리고 생 모짜렐라, 생 모짜렐라 찢어가지고 올려주시면 됩니다. 무슨 닭가슴살 같아요, 느낌이. 닭가슴살 같은 질감이에요. 그죠? 하지만 치즈라는 거. 여기 원래 버터를 해야 되는데, 버터가 없네, 집에. 살짝만 둘러주시고. 이게 근데 두 개 다 들어가나? 두 개 안 들어간다. 세상에 내 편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하나씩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 초약불이에요. 초약불. 한번 이렇게 기름을 먹여주셔야 돼요. 빵이 탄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있으시면 버터로 하세요. 버터. 버터가 최고입니다. 아메리칸 셰프라는 요리 영화가 있거든요. 그 영화 보시면 이게 나와요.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요. 그걸 제가 따라해보는 겁니다.
There's no holiday from this love. There's no holiday.
Mom cuts off the crust.
Yeah, well, I don't.
It's good.
You can bet your ass it's good.
좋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뜨거워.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뜨거워요. 와, 색깔 죽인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저만 볼 수 있어요, 지금은. 근데 이거를 조금 옆으로 밀고 요것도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참 세상이 참 녹록치가 않아요. 자, 제가 내려놓고 여기를 좀 익힐게요. 이쪽이 좀 익었으면은 이제 겹칩니다. 딱 색깔 죽이죠, 여러분.
소리 들리시죠? 뒤집어. 이제 치즈만 녹으면 돼요. 이제 빵은 다 익었어요. 이거를 칼로 딱 썰잖아요. 그럼 바사삭 하면서 여러분 멘탈도 깨질 겁니다. 바사삭 하면서 이성의 끈을 놓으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바로 지금 달려가서 라면을 끓인다거나 뭐 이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12시 다 됐어요. 자, 이제 됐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 됐거든요. 자, 일로와. Come on. 자, 여러분 지금 옆에 보이세요? 이렇게 토하려 그러는 거? 와, 이야, 이야, 이야. 짜란. 와, 육즙이 나와버리네. 육즙이란다. 치즈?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와! 미쳤다. 우와. 와, 개맛있다. 와. 와, 세상 맛있구만. 간 딱 좋아요. 자, 제대로 지금 눌러볼게요, 한번. 치즈가 너무 많은데? 이런 빵을 먹어야 된다, 여러분. 아, 역시 힘이 난다.